오늘은 컬렉을 몇 개를 올릴까? 요즘 컬렉하는 재미로 살아요. 컬렉이 72%까지 올랐고. 자, 형님들 뭐 운전 중 아니시는 분들은, 예, 타자 치실 수 있는 분들은 자유롭게 타자 좀 쳐주시고, 예, 저랑 좀 저 방송하는데, 예, 얘기도 해주시고, 그게 도와주는 거예요, 형님들. 예. 혼자 마냥저냥 떠드는 거 힘들거든. 5짜리를 모아놓고 무거우니까 5짜리 몇 개 뜨나 보자. 뭐야, 뜨는 거 맞아? 어? 소나기 타이밍이었구나. 거꾸로 질러야 되나? 에이, 안 뜨. 라스타바드 템 근데 너무 안 떠. 흰템이 이렇게 안 뜨면 어떡해. 요거 7 띄우면 또 컬렉션 하나 완성인데. 잠깐만. 11개를 질러서 질값 따지면 없어서 산다, 없어서. 따닥 따닥 따닥. 예, 형님 조심히 다녀오세요. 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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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레. 그렇지, 떠야죠. 너도 떠야죠. 연타가 안 붙네 오늘. 4개 날라가고 하나 뜨는데? 이 다음에 뜨고 뜨고 뭐 안 떠? 와, 너무 안 떴는데? 자, 길이 한번 하고. 7개 중에 6이 6. 뭐야, 한 개도 안 떠? 야! 아, 장난하네 또 아침부터. 아따, 왜 그러냐. 뭐 얼마 안 하지만 기분이 안 좋잖아 저거. 300원, 300단에 달렸네.
샹샹. 현서포에버님 어서오시고. 자, 요거라도 7 띄우자. <laughs> 그냥 뭐, 불요정은, 하긴 뭐, 스탯 찍는데 고민이 있죠. 예, 저도 한두 번 빠꾸하고 다시 찍고 그러니까. 화이팅! 아이씨. 아이, 뭐, 아침부터 왜 이래? 어? 자, 가봅시다. 이거 다 질러보고, 다 날라가면 저거 지를게요. 아, 정말 날라간다고? 어씨, 타이밍인가? 아, 제발. 7 가자. 7! 아이씨. 하, 아침부터 되는 게 없네. 떠라이. 그렇지. 7돌장 뜨면은 하나만 뜨면 끝이다. 하나만 뜨면 끝이야. 이것만 떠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하. 날라갔고. 자, 뜰 때 됐다. 재물 진짜 많이 날라갔다. 가자. 3, 2, 1. 아, 이거 7 떠줘라, 진짜. 4, 5, 6, 7! 7, 7! 아! 아, 진짜. 아, 이 뭐냐. 아, 6돌장이 뜨냐? 아, 이게 뭐야. 어떡하지, 이거? 아, 이게 뭐지?
7, 8, 4짜리 57이면 쓸만하네. 4, 46이니까 80만 이고. 아, 지금 잘 것 같은 느낌도 하고 복장 사서 건데. 아, 떴는데 이거 버리네. 입장이네. 아, 잠깐만, 다이아는 버려. 수정 갑옷도 오지게 안 뜨더라 이거. 수정이라 그런가 잘 깨지나. 씨. 어? 수정 갑옷 오지게 안 떠요 이것도. 팔 띄워야 되는데. 하루에 컬렉션 한두 개씩 무조건 받고 있는데 6도 때렸네. 6. 그렇지. 너도 6. 연타. 그렇지. 여기서 한 번 더 연타. 기가 막히게 7. 기가 막히게 7. 7. 그렇지. 잠깐만. 아, 잠깐, 잠깐 쉬어가자. 잠깐 쉬어가자. 8 신관 노브를 같이 사서 신관 노브. 아니, 신관 노브는 축은 바르기 아까운데. 야, 날라가면 재물이고. 가자. 8 가자. 8. 제발. 셋. 여기는 라스타바드 서비라 매물이 안 나와요. 절대로 8이. 다 띄워서 만들어야 돼요. 이전도 안 되고. 얘가 8! 아, 까비. 아, 저 방송에서도 나 되네. 야, 이거 7 있으면 좀 샀을 텐데. 바빠가 무지하게 있어, 이게. 11, 12, 13, 14, 15, 16, 17, 18, 19. 이미 누나 뱃속에 있다고? 혹시 자녀가 먹다 남은 거 없나? 예, 궁금한 거 말씀하세요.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예, 추천 한 번씩만 주시고요. 마음껏 말씀해 주세요. 빅샷은 스리연탑 몇 층까지 갔나요? 아, 맞다. 스리연탑 해볼게요. 이거 내려가서. 지금 50층 대거든요, 이제. 한 번 빼고 다 성공했죠.
롯발다 선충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스리연탑 한번 가봐야겠다. 궁금하다.
아니, 어제, 새벽에 아침에, 일요일도 아침에 방송했거든. 요즘에 주말도 해요. 토요일도 하고. 지금 50층일 거예요.
스트림 뮤지션님 추천 감사합니다.
스틸 뮤지션님 추천 감사합니다. 크로코다일 잡을 차례일 거예요. 예, 시련타운 가볼게요. 요거 지르고 갈게요. 요거 지르고. 자, 6. 6 좋고. 7만 뜨면 된다. 7만. 6 하나 더 뜨자. 뭐 다 날라가고 이게 7 떠도 괜찮아. 그래, 그래. 다 날라가고 이게 7 떠도 괜찮아. 그렇지. 가자. 제발 떠줘. 2, 3, 4, 5, 6, 7. 아, 까비. 아, 돌장이 6 뜨고 마땅히 성공한 건 없네.